안녕하세요. 과학수사연구 육 주차 첫 수업 시작합니다. 아, 앞 시간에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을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어, 수업을 하는데요. 이 시간에는 검시와 그 검시 이 내용을 공부를 하고요. 배웠던 내용을 문제풀이하는 방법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검시와 검시, 어, 검사하다 할 때 검과 양쪽 검 같죠, 그죠? 시는 보다, 눈으로 검사한다, 눈으로 확인한다. 근데 이 시자를 보면 죽을 사자에 지포자가 있죠. 이거는 죽음을 죽음을 본다. 즉 눈으로 보는 것과 죽어 왜 죽, 어, 죽음에 덮여 있는 것, 덮여 있는 거를 확인 열어서 죽음을 확인한다. 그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하면 부검을 한다. 죽음을 열어서 확인한다. 부검을 한다. 이런 의미겠죠. 볼게요. 눈으로 보는 것과 어, 부검을 하는 것 구별. 검시람은, 검시는 사망에 대한 법률적 판단을 위해 시체는 물론이고 시체는 물론이고 주변 현장까지 종합하여 조사하는 것. 처음에 우리가 이제 사람이 사망하면 나가서 그 사체와 현장을 확인하는 것. 이거를 검시라 하고요. 다른 의미의 검시는 사망에 대한 의학적 판단을 위해 주로 시체에 대해서만 행해지겠죠. 부검이니까. 검시에는 행정검시. 어, 교수님, 행정검시가 뭡니까? 어, 눈으로 보는데 행정, 행정 업무를 위해서만 본다. 예를 들면 행정 업무란 거는 사망을 처리한다든지 사망 사실을 확인해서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절차를 돕는다든지 이거를 행정이랍니다. 즉 이런 경우에는 범죄로 사망한 것이 아니겠죠. 질병이라든지 자연사태, 어, 죽음의 원인이 명백한 것, 범죄를 제외한 죽음의 원인이 명백한 것을 행정검시겠죠. 빨리 장례를 치르고 법적으로 사망 처리하고.
범죄로 사망한 것이 아니라고 인정되는 사체나 사태, 태아에 대해서 사법경찰관 등이 사인을 밝히고 규명하고 신원 확인, 전염병 예방을 빨리 하고 시체 처리하여 행정을 위한 검사를 말한다. 즉 방금 전에 말한 대로 사망 처리라든지 장례 치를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다음 두 번째, 사법검시. 행정검시가 일반 절차를 따른다면 사법, 사법이란 거는 처벌을 위한 법적 조사거든요. 즉 어, 사법검시는 죽음에 대한 검시이기 때문에, 죽음 원인에 대한 검시이기 때문에 대부분 범죄 혐의가 있는 거죠. 검사나 사법경찰관이 변사체나 변사로 의심이 가는 사체를 범행에 의한 것인지 밝히는 검사를 사법검시라 합니다. 범행, 범죄로 이루어진 행동. 눈으로 보는 검시는 변사체가 생긴 지역을 관할하는 지방검찰청 검사가 주체입니다. 변사체 검시의 주체는 검사입니다. 단지 경찰관은 검사의 허락을 맡아서 하고 있죠. 따라서 홀로 검시할 수 없고 담당 검사가, 담당 검사가 명령할 때만 검시할 수 있는데 이를 대행검시라 합니다. 자, 이 부분을 보면 검사가 검, 부검, 그 변사체 검시의 주체면 전국에 있는 모든 시체에 대해서 검사가 일일이 확인해야 되겠죠. 현장하고는 전혀 안 맞는 내용이에요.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잘못됐다고 봅니다. 왜 검사만, 검사만이 시체를 주체가 돼야 되냐. 검사는 보지도 모릅니다. 현장 경찰관보다 어떻게 보면 지식이 더 없어요. 나오지도 못해요. 이런 잘못된 어떤 이런 부분. 모든 권한을 검사가 독점하는 이런 권한, 시스템 다 바뀌어야 됩니다. 그 경찰서장, 관할경찰서장, 제 생각에는 관할경찰서장의 책임하에 검시하고 처리한 다음에 기소 여부라든지 이런 거를 보고하면 되거든요. 보고. 보고. 근데 현장 나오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해놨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짚고 가야 될, 나중에는 짚고 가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왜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느냐. 앞으로 이제 경찰이, 경찰도 경찰과 검사의 견제, 견제하는 구조로 가야 되고요. 권한도 다 나눠야 돼요. 검사는 기소만, 기소로 충분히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소 여부. 경, 경찰은 수사 종결, 영장 청구 다 돼야 돼요. 우리 그 우리나라의 무소불위의 검찰 권력은 반드시 다 분산돼야 됩니다. 권한이. 경찰도 마찬가지로. 뭐 경찰도 권한을 다 가져도 안 됩니다. 견제받아야 돼요. 다. 견제받지 않는 권력은 부패한다. 지금은 검사만, 이거는 어, 검사 현실적으로 말도 안 되는 규정일 뿐더러 이행도 안 되고 있는 내용이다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말도 안 되는 내용이 있다. 자, 검안과 부검. 이거는 눈 아니죠, 눈. 눈으로 검사한다. 검안. 부. 그 부분을 검사한다. 부검. 열어서, 열어서 부분을 모두 본다. 검안은 사체의 신원을 알아내기 위한 검사이다. 이름이 뭐지? 누구지? 왜 죽었지? 시체를 손상하지 않게 해야 하므로 정밀한 진단을 하지 않는다. 하지만 부검은 사망의 원인을 알아내기 위해 시체를 해부하여 자, 내부 장기 조직을 절개, 채취한다. 그래서 부검을 제이의 죽음이라는 말도 있어요. 사람을 한 번 더 죽인다. 여기에는 병리해부, 자, 병으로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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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으로 죽어서 이치를 밝힌다. 병사였을 때 그 원인을 보다 확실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자, 행정해부. 행정이란 건 역시 행정 목적으로 해부한다.
시체 해부 보존법에 의해 시행하는 부검으로 범죄와 관련이 없겠죠. 행정 업무를 위해서 변사체의 사망 원인을 알아내기 위해서 하는 부검이다. 행정해부다. 근데 제가 보면 행정해부도 중요한 부분이 있고 대부분 현장 가면은 음, 범죄 여부도 많이 나와요. 행정해부도 많이 있죠. 어, 왜 사망 원인이 뭐냐 대체. 음? 자, 사법해부. 근데 행정해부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또 안 맞는 부분도 있어요. 자, 사법해부. 범죄와 관련이 있거나 관련이 있을 수 있는 범죄와 관련이 있거나 관련이 있을 수 있는 변사체에 대해서 법이 부검을 하는 것, 법에 부검하는 거다. 즉 범죄 여부가 명확할 때 하는 게 사법부검이다. 사법부검, 어, 사법해부, 부검. 대부분 그 사람이 죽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사법부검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어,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죠? 어, 지금 전국적으로 부검이 많이 이루어지는데 부검이가 지금 부족하다고, 의사가 부족하다 이런 말이 있어요. 정리하기, 요약정리. 검시란 사망이 범죄로 인한 것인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하여 오간에, 오간, 보고, 듣고, 느끼고, 만지고, 냄새 맡고 오간의 작용으로 시체의 상황을 검사하는 걸 말한다. 변사자의 검시 주체는 검사이다. 검사는 사법경찰관에게 검시를 대행시킬 수 있다. 사람의 죽음이 범죄에 기인되거나 이와 관련되었다고 생각되는, 자, 범죄에 기인했다고 생각되는 범시, 변사체 검시를 사법, 사법검시라 한다. 어, 사법검시와 행정검시로 나뉜다. 죽음의 원인이 범죄와 관련이 없는 변사체, 관련이 없는 것은 행정검시라고 한다. 행정검시의 명을 받은 지구대장이나 파출소장은 의사의 검안을 거쳐 지구대장이나 파출소장은 현장이죠. 현장, 현장의 가장 접선자, 의사의 검안을 거쳐 행정검시조서를 작성하고, 검안이기 때문에 사망이냐, 어, 사망, 범죄로 아닌 게, 아닌 것이 분명한 경우에 행정검시조서를 작성하고 사체는 즉시 유족에게 인도하여야 한다. 장례 치를 수 있도록. 다만 사체를 인수할 자가 없거나 신원이 판명되지 아니한 때는 사체가 있는데 구청장, 시장, 읍면장에 인도하여 매장토록 한다. 대개 일 년에서 삼 년을 가매장합니다. 가매장. 어떤 데는 오 년까지 합니다. 가매장한 다음에 발굴해서 음, 이제 가매장이 끝나면 유족이 안 나타나면 발굴해서 이제 그 사체에 대해서 조치를 한 다음에 납골당에, 무용구자 납골당에 이렇게 묻어준 납골당이나 어, 나무에 밑에 뿌려주거나 이렇게 처리합니다. 그래서 가매장을 한다. 가매장 일단 화장장에 갈 때도 화장을 시켜서 주면 다 이제 처리를 하죠. 그죠? 뿌리거나 납골당이나. 자, 여기서 말하는 검시란 부검이죠. 의사가 수사기관을 보조하여, 보조하여 타, 자살, 타살 여부, 사인, 사망 후 경과 시간에 등 죽음에 대한 의학적 판단을 위하여 시행하는 검사이다. 종류로는 검안, 눈으로 보는 것과 부검, 열어서 보는 것 있다. 질병에, 부검은 질병에 의해 사망한 경우, 병리 해부, 범죄와 관련 없이 그냥 하는 거 행정해부, 범죄와 관련되어 있거나 가능성이 있는 부검, 사법해부가 있다. 사법 일 검시는 일과 이를 나눈다면 일 검시를 이 검시 이렇게 보는데 일 검시는 물에 빠져 죽습니다. 소사, 감전, 추락, 약물, 가스 중독, 산업재해, 교통사고 포함하여 원거리 도서지역 내 검사의 직접 검시로 시간이 현저히 지연되는 지역의 모든 변사사건을 대상으로 한다. 검사의 직접 검시로 시간이 현저하게 지연되는 모든 변사사건을 대해서 대상으로 한다.
신고 접수 열두 시간 이내에, 열두 시간이면 반나절이죠. 시체를 유족에 인도합니다. 왜냐하면 명확하니까 범죄로 일어나지 않은 명확한 것, 물이라든지 전기라든지 감전이라든지 추락이라든지 약물, 가스 중독, 산업재해, 교통사고라든지 명확하기 때문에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유족에 인도합니다. 그러나 사법검시 이는 살인, 강도살인, 상해, 치사, 강간살인, 방화치사 등 강력사건에 기인한 변사사건으로 범죄에 기인된 여부가 불명확하거나 사인 불명 등 부검이 필요한 변사사건, 유족이 사인을 다투는 사건, 사회 이목을 끄는 변사사건 등 중요 인사에 대한 변사사건을 대상으로 하는데, 경찰에서 하고 있는 이 범죄 관련 사건은 대부분 뭐다? 사법검시 이다. 사법검시 이는 중요하기 때문에 이이고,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이제 타살이죠, 타살. 그죠? 사람이 죽었다면, 사람이 죽었으면 대부분 부검도 해야 되고, 어, 원인도 밝히고 범인을 찾는 데 목적이잖아요. 이런 경우는 대부분 사법검시 이다. 신고 접수 이십사 시간 이내에 빨리 조사해서 사체를 유족에게 인도해야 한다. 근데 대부분 하루 이십사 시간에 인도돼야 되는데, 이제 영장 받아서, 어, 부검도 하고 절차를 밟다 보면 바로, 어, 이십사 시간 안에 인도를 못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런 부분도 좀, 어, 이틀 정도, 이틀 정도 걸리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좀 조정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물론 돌아가신 분들의 가족들, 유족들의 마음은 알죠 하는데, 어, 부검 끝나고 나서 장례를 치르더라도 실제로는 이틀, 이틀이나 삼 일, 뭐 큰 사건은 걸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현실에 맞게끔 가야 되지 않을까.
대부분 근데 이제 사법검시 일도 있고 어, 사법검시 이가 있지만 사법검시 일이 이제 그 어느 정도 명확하기 때문에 열두 시간 잡아놨고 사법검시 이가 이십사 시간 잡았는데 현실적으로는 안 돼요. 뭐 사법검시 일을 이십사 시간에 인도하고 사법검시 이를 이틀, 이틀 정도, 사십팔 시간이죠. 사십팔 시간 정도 잡아야 되지 않을까. 지금의 어, 현실화하면 두 배 정도 시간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시간이 너무 짧아요. 첫 수업은 어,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 감사합니다.